안녕하세요. 봉쌤과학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우리 아이가 본격적인 입시를 시작하게 되는 고등학생이 되는 첫 해입니다. 모든 것들이 다 걱정이시겠지만 약간은 낯선 과학 과목에 대해서 더 걱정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돼서요. 저희 봉쌤과학이 과학 전문학원이니까 이런 어머니들의 궁금증을 해소하기 위해서 간략한 설명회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길지 않게 영상 제작할 예정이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천이십육 년 봉쌤과학 온라인 설명회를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아이가 삼 년 동안에 배워야 될 과학 과목 과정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큰 범위에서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천이십이 년 교육과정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첫 번째 공통과목이라는 걸 실시하게 됩니다. 이건 문이과 공통이라는 말씀이고요. 고일 때 실시하는 과목이고, 그 다음에 일반 선택 과목이 있습니다. 일반 선택 과목은 고등학교 이 학년 일 학기 때 주로 많이 실시하고요. 그 다음에 진로 선택 과목이 있는데 이게 과목이 좀 많습니다. 이게 고등학교 이 학년 이 학기 때, 그 다음에 삼 학년 일 학기 때 이렇게 실시하게 되겠고요. 네, 마지막으로 이제 융합 선택이 있는데 요거는 고등학교 삼 학년 이 학기 때 이렇게 실시하게 되겠습니다. 어, 각 과목별로 자세한 내용을 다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공통 과목인데요. 공통 과목은 고일 때 실시하는 과목이고요. 공통 과목이라면 말 그대로 문이과 공통이란 말씀입니다. 어, 문이과 공통으로 통합과학 일과 통합과학 이, 그 다음에 과학실험 일, 이 이렇게 실시하게 되어 있습니다. 일 학기 때 통합과학 일과 과학실험 일을 하고요. 이 학기 때 통합과학 이, 그 다음에 과학실험 이를 하게 됩니다. 어, 이 하얗게 표시된 이 통합과학이 상대평가 오 등급제고요. 그 다음에 과학실험 탐구라고 되어 있는 것들은, 어, 탐구실험이라고 되어 있는 이 두 개 과목은 오 등급이지만 절대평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쪽 과목에 아무래도 신경을 쓰면 되고, 어, 요 과목 자체가 어, 어머니들 아시겠지만 수능 과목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고일 때 배우는 이 통합과학이 고삼 때 보는 수능 과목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건 문과, 이과 관계없이 모두 다 봐야 되는 시험이기 때문에 어, 신경을 써서 고일 때 공부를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면 학점제로 다 바뀌었죠. 학점제로 바뀌었는데 이 통합과학 일 같은 경우가 사 학점제입니다. 사 학점이고 통합과학 이도 역시 마찬가지로 사 학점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학점이 총 팔 학점, 이 팔 학점이라는 건요, 수학도 팔 학점이고요, 영어도 팔 학점, 국어도 팔 학점입니다. 모든 과목이, 어, 학점이 같기 때문에 어머니들이 과학 과목에 대해서 더 많은 관심을, 어, 가지셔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이게 고일 때 실시하는 공통 과목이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고등학교 이 학년 때는 어떤 걸 배우는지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가 일반 선택 과목 네 개 과목이 있습니다. 어, 많이 알던 가-, 이름이에요. 물리, 화학, 생명과학, 지구과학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고등학교 이 학년 대부분 학교가 일 학기 때 실시하게 됩니다. 어, 선생님 몇 개 과목이나 해야 돼요? 라고 하는데 과학 집중반이다 라고 생각되시면 네 개 과목을 다 하고요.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이과를 진행한다면 세 개 과목. 그 다음에 어, 저 문과 갈 거예요 라고 해도 과학 과목 하나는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한 과목 정도, 지구과학 많이 하는데 지구과학 이런 식으로 실시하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학기로 넘어가면 이 학기 때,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이 학기 때는 음, 진로 선택 과목을 선, 선택하게 되어 있습니다. 진로 선택 과목은 물리학, 화학, 생명과학, 지구과학에서 나온 총 여덟 개 과목이 있습니다. 각각 두 과목씩 이렇게 있는데, 어, 선생님 이게 무슨 과목이에요? 라고 했을 때 과거에 이게 물리학 이고요. 화학 이, 생명과학 이, 지구과학 이를 말 그대로 둘로 쪼개는 과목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진로 선택 과목은 이게 다가 아닙니다. 사실은 다섯 개 과목이 더 있는데요. 이렇게 고급 물리학, 고급 화학, 생명과학, 지구과학 이렇게 있고요. 과학과제 연구라는 과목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공이이 교육과정의 첫 학생들이 과목을 선택했는데, 어, 대부분의 학교는 이걸 하는 학교는 없었습니다. 없었기 때문에 대부분은 진로 선택 과목은 이 여덟 개 과목을 생각하시면 된다. 내가 일반 선택에서 물리학을 했으면요, 자연스럽게 이건 이 학년 이 학기, 요건 삼 학년 일 학기 이런 식으로 따라오는 거고요. 화학을 했습니다. 이렇게 따라오고요. 생명과학을 했습니다. 따라옵니다. 물론 학교별로 요 순서는 바뀔 수가 있습니다. 뭐 이렇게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럼 선생님 삼 학년 이 학기 때는 어떤 걸 배웁니까? 라고 했을 때 삼 학년 이 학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융합 선택을 배우게 돼 있습니다. 근데 이 융합 선택은 어머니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절대평가입니다. 상대평가가 아니고 절대평가이기 때문에 이 과목들은 가볍게 쉽게 넘어가는 과목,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과학 과목의 총평을 말씀을 드리자면 우선은 조금 더 어려워졌습니다. 과거에는 이렇게 물화생지, 그러니까 고등학교 이 학년 때 물화생지라는 과목을 끝으로 거의 과학 공부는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어, 투 과목이라고 할 수 있는 물리학 이, 화학 이, 생명과학 이, 지구과학 이가 상대평가인데 지금은 이건 오 등급제죠. 뭐 그때는 에이비씨 삼 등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생들이 거의 공부를 안 하고 보는 시험이었는데 지금은 좀 많이 바뀐 게 요 과목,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진로 선택 과목이라는 게 삼 학년 일 학기, 이게 이 과목입니다. 이 과목. 이게 이 과목을 전체 다 해야 하게 되기 때문에 이 학년 이 학기와 삼 학년 일 학기 때 어, 상당히 난이도가 있는 이 과목을 공부해야 되기 때문에 학생들한테는 과학 과목은 조금 더 무거워졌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봉쌤과학의 예비고일 프로그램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같은 경우는 프리통합과학이라고 해서요, 십일월 이십팔일 날 먼저 개강을 하게 됩니다. 총 사 주 동안에 실시하는 과목이고요. 프리통합과학이 어떤 과목이에요? 라고 얘기했을 때 프리통합과학은 말 그대로 통합과학에서 물리학과 화학을 집중해서 학습하는 시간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통합과학 자체가 지구과학과 생명과학을 베이스로 한 스토리 학문입니다. 이런 스토리들이 쭉 나가다 보면 원리를 설명해야 되는데 그 원리를 설명하기 위해서 나오는 과목들이 물리학과 화학입니다. 근데 어, 시험적으로 얘기했을 때 통합과학은 상대평가 오 등급제이기 때문에 성적을 내야 되는 과목입니다. 성적을 내야 된다는 얘기는 분명히 킬러 문항이나 고난이도 문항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인데 그 킬러 문항과 고난이도 문항들이 주로 물리학과 화학에 집중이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리학과 화학을 잡아야지 성적이 나옵니다. 그래서 저희는 사 주 동안에 물리학과 화학의 고일 과정은 물론 고이 과정까지 넘어가는 어, 아주 심도 있는 학문을 이때 하게 되게 있고요. 자, 두 번째는 겨울학기 본수업 개강입니다. 저희는 십이월 이십육일 날부터 본수업을 개강하고요. 혹시 프리통합과학을 놓쳤어요? 라고 하면 이 수업부터도 이렇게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보시면 저희는 투 플러스 원 체제라고 해서요. 통합과학 집중을 반이 하나 있고 선행반이 하나가 있습니다. 이게 뭔지 좀 자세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 우선은 통합과학 집중반부터 먼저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통합과학 집중반은 통합과학 원만 나갑니다. 그러니까 즉 일 학기 과정만 나가고요. 이 학기 과정은 나가지 않습니다. 가끔씩 어머니들이 왜 일, 이 학기 이렇게 일 년 과정을 하지 않습니까? 라고 물어보는데 어, 통합과학은 점수를 내야 되는 과목입니다. 다 학기, 한 학기를 집중해서 점수를 내고 한 학기 집중해서 점수를 내고 이게 저희 학원은 옳다고 생각됩니다. 어, 저희 학원 오시면 정말로 많은 성적 우수자들이 있다라는 걸 어머니들이 보셔서 아실 겁니다. 어, 저희는 다년간의 커리큘럼을 이런 식으로 진행을 했고요. 믿고 맡, 어, 맡겨주셔도 어, 괜찮은 커리큘럼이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선행 수업인데요. 이 선행 수업이 뭐냐면 어, 어머니들이 이게 프리통합과학 듣고 통합과학도 들어도 항상 걱정이신 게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실시하는 물리와 화학일 겁니다. 워낙 어려운 과목이다 보니까 어, 우리 아이는 한 번도 이렇게 물리학과 화학을 해본 적이 없어요. 언제 해야 되나요? 라고 하는데 요때 할 수 있는 시간을 따로 만들, 마련해 놨습니다. 어, 물리학과 화학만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집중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통합과학이 점수가 나와야지 화학이나 물리 선행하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저희는 통합과학에 집중을 하고요. 그 다음에 화학 선행, 뭐 이건 시험 기간을 다 빼면 한 십육 주 정도 나오는데 이 십육 주 동안에 정말로 중요한 과목들을 빼서 고등학교 일 학년들이 이해할 수 있는 난이도로 해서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일 학기 때는 화학을 하고요. 이 학기 때는 물리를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하고, 지금 현재 저희 학원에 다니는 고일 학생들, 뭐 이과를 진행할 수 있는 고일 학생들은 대부분 한 육십 퍼센트 정도는 이런 식으로 함께 수업을 듣고 있습니다. 혹시 우리 아이가 이과를 갈 거예요 라고 하면요, 어머니들 반드시 이렇게 짧은 선행이지만 꼭 저기 같이 들어주기를 저는 추천드리는 수업입니다. 자, 지금부터 봉쌤과학의 학생관리 프로그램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모든 수업은 유튜브로 현장 녹화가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어, 저희는 모든 강의실에 캠코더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모든 선생님들이 이렇게 마이크를 차고 수업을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머니들이 지금 보시는 이 정도의 화질과 어, 이 정도의 소리로 이렇게 학생들이 어, 봤던 수업들을 다시 볼 수 있는데, 이게 어, 본인들이 들었던 수업입니다. 그래서 현장에 와서 본인이 들었던 수업인데, 수업 들을 때 상당히 컨디션이 안 좋은 날도 있고요. 좀 졸다가 좀 잘 못 들은 수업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해도가 좀 낮다라고 하면 언제든지, 이건 학생들이 수업 시작하면 저희가 이렇게 주소를 보내주거든요. 그래서 언제든지 수업을 다시 볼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혹시나 너무 학생이 아파서 학원을 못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희는 수업이 워낙 많이 깔려 있기 때문에 다른 수업을 이렇게 대체해서 들어도 되는데, 그나마도 안 된다라고 하면 온라인 수업으로도 이렇게 수업을 대체할 수 있다라는 거, 어, 저기 아시면 되겠고요. 제가 요 유튜브 주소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수업 영상이 뜨게 되고요. 지금 어머니들은 뭐 빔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잘 안 보이시겠지만, 어, 이거는 학생들이 보는 거는 지금 어머니들이 제가 설명하는 이 영상 정도의 화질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봉쌤과학 두 번째 학생관리 프로그램은요, 어, 학원 교재에다가 고난이도 문항에다가 이렇게 큐알 작업을 해놨습니다. 어머니들 좀 잘 안 보이시죠? 그래서 좀 키워보면 이런 식으로, 어, 이게 문항은 잘 안 보이실 겁니다. 이게 이거 어려운 문항인데, 이 어려운 문항에다가 이렇게 해설 영상을 저희 선생님들이 찍어서 이렇게 큐알 작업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문제를 풀다가 이제 선생님들이 숙제를 내주겠죠? 숙제를 내주면 문제를 풀다가 어, 문제가 너무 어려워요 라고 하면 우선 학생들이 제일 먼저 하는 건 끝까지 풀어야 되는데 주로 해설을 많이 봅니다. 그래서 해설을 보다가도 이해가 안 돼요 라고 하면 그때 영상을 보면 됩니다. 이 영상은 어떻게 보냐? 어, 학생들이 누구나 가지고 있는 핸드폰, 핸드폰으로 사진만 갖다 대면 주소가 뜹니다. 주소를 누르면 어, 유튜브에서 해설 영상을 보실 수 있는 이런 프로그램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거의 최고 장점은 나를 가르쳤던 선생님이 찍어놓은 해설 영상입니다. 어, 누구의 해설 영상보다 쏙쏙 귀에 들어옵니다. 이런 식으로 저희는 고난이도 문항들에는 이런 식으로 큐알 작업을 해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학생 관리 프로그램은요, 카톡 관리입니다. 어, 저희 학원에 오게 되면 어, 학생들이 각 반별로 단톡방이 만들어지고요. 그 단톡방에 선생님도 함께 들어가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과학학원은 일주일에 한 번 오다 보니까 공백 기간이 길다. 그러면 숙제하다가 질문은 누구한테 해요? 라고 했을 때 어, 선생님한테 하시면 됩니다. 어, 단톡방에 올리라면 학생들은 안 올리고요. 개인적으로 보내라면 보냅니다. 그래서 개인 톡으로 이렇게 보내는데 학생들이 막 이렇게 이렇게 막 써서 이거 몰라요 이렇게 보내는 게 아니고 주로 문제를 이렇게 찍어서 보내라고 저희가 얘기하거든요. 찍어서 보내면 각 선생님들이 여기에 대한 해설 영상들을 찍어서 다시 학생에게 이렇게 보내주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학생 관리를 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질문하는 학생들이 훨씬 더 유리한 프로그램입니다. 어머니들이 이거 아시고요. 그 다음에 학생들한테 질문 많이 하라고 독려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봉쌤과학 세 번째 학생관리 프로그램은 보강입니다. 보강. 자, 어, 학습을 하다 보면요, 상당히 어려운 단원들이 나옵니다. 그 단원에 대한 학생들의 수업 이해도는 낮을 수밖에 없고요. 그러면 다시 수업을 해주는 방법밖에 없는데, 저희가 이렇게 방학 시즌에는 학생들을 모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모아서 학생들 수업을 하고요. 그 다음에 강의실이 부족해서 다 올 수 없는 학생들은 온라인 수업으로 이렇게 대체하고 이런 식으로 하고 있는데, 이게 학기 시작하면요, 학생들을 모으는 게 너무 어렵습니다. 학생들이 저희보다 더 바쁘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한 뭐 학원이 다 끝나는 한 열 시 반 정도면 학생들이 집에 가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렇게 각 뭐 학교별로 또는 반별로 이런 식으로 보강을 하는데, 생각보다 보강 문자가 어머니들 많이 날아갈 겁니다. 어머니들이 어, 학생들을 수업 신청할 수 있게끔 많이 얘기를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봉쌤과학 마지막 학생관리 프로그램은 데일리 테스트입니다. 자, 수업 전 삼십 분에 와야 됩니다, 어머니들. 어머니들이 꼭 기억하셔야 되는 게, 우리 아이가 수업이 오전 열 시에요 라고 하면 항상 아홉 시 반까지 오는 겁니다. 어머니들 잘 기억하셨다가 저희 학원에 혹시 등원하게 되시면 항상 시간이 그렇게 된다는 거 꼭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 수업 전 테스트 같은 경우는 저번 시간에 배웠던 내용 시험 보는 거고요. 난이도는 중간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너무 어려운 시험을 보는 건 아니고요. 학생이 저번 수업을 열심히 들었고 숙제를 열심히 했다면 풀 수 있을 정도의 난이도로 이렇게 시험을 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시험에서 탈락하면 어떻게 됩니까? 칠십 점 이하는 탈락인데요. 뭐 탈락하게 되면 다시 클리닉 실시. 자, 클리닉이라는 건 뭐냐? 공부할 수 있는 시간 다시 주고요. 테스트를 다시 봅니다. 자, 지금까지 간략한 예비고일 온라인 설명회였습니다. 자, 우리 십오 년생 학생들 변화가 많은 학년인데요. 이렇게 변화가 많은 학년일수록 정말로 검증되고 그 다음에 경험이 많은 학원 선택이 중요한 시기라고 생각됩니다. 저희 봉쌤과학 같은 경우는 많은 학생들이 성적으로 우선은 증명해 주었고요. 우수한 대학을 진학함으로써 또 한 번 증명해 주었습니다. 영통 일, 이, 삼 관, 망포관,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에는 매탄관에서도 체계적인 시스템을 갖춘 봉쌤과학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도 학생들 성적 잘 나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봉쌤과학이었습니다.